사람은 참 잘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고 살면서도 여전히 우리의 인생이 바뀌는 게 쉽지가 않지요. 왜 이렇게 사람이 바뀌는 게 어려울까요? 정확히 얘기하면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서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변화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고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유일한 도구이지요. 지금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면서 끊임없는 기쁨으로 그들을 향하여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태도가 참으로 아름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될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어떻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지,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는 이 아침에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12절 말씀, 13절 말씀 먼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고 있냐면 사람의 말로 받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으시나요? 아멘. 이 믿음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이 말씀 앞에 나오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있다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여전히 이 아침에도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요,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셨다고 기록을 합니다. 이 놀라우신 말씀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능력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지요. 근데 이 말씀이 우리에게 왔을 때에 왜 우리는 능력으로 살지 못하고 변화되지 못할까? 그것은요, 말씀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이 말씀을 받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죠. 농부가 씨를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립니다. 그런데 이 씨앗이요, 어떤 것은 길가에 떨어집니다. 길가가 어떤 건가요? 사람이 다니고 짐승이 다니고 또 마차가 다니고, 그래서 굳어져 버린 땅. 그러니까 이 씨앗이 그곳에서 뿌리를 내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날아다니는 새들이 와서 다 그 씨앗을 쪼아 먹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씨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죠. 어쩌면 우리의 마음이 그런지 모릅니다. 지금 상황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딱딱해져서 어떤 말씀이 들어와도 이것이 살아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그런 상황에 밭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밭은요, 돌짝밭입니다. 흙이 조금은 있어서 씨앗이 떨어지면 뿌리를 내리기는 시작하는데 금방 타들어갑니다. 돌들 때문에 그런 거죠. 어쩌면 우리의 인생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습관, 관습, 그리고 명예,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철학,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꽉 차 있어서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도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금방 타들어갑니다. 내 자아가 너무 강한 거죠. 또 이런 밭도 있습니다. 가시덤불이 있는 밭. 우리가 상처를 참 많이 받죠. 사람에게도 상처를 받고 인생을 살면서 어려움 속에서 상처도 받고, 그래서 내 안에 상처가 너무 많아서 그것이 가시덤불처럼 막 얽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도요, 싹을 놔도요, 그것이 잘 자라지 못합니다. 그런 밭이 있답니다. 그런데요, 마지막 밭은 어떤 밭인가요? 아주 부드럽고 좋은 옥토. 거기에 떨어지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역사를 벌어지냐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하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오늘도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시고 저와 여러분의 영혼과 육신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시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부딪혀도 열매 맺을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요 말씀합니다. 너희의 마음을 기경하라. 기경한다는 거 뭔지 아시죠? 농사 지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냥 씨앗을 뿌리지 않습니다. 쟁기로 밭을 다 갈아엎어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돌도 나오고요, 엉겅퀴도 나오고요, 그리고 가시덤불도 나옵니다. 다 제거해서 이 흙이 부드러워지게 하는 것, 그것을 기경한다고 그럽니다. 우리의 마음이 기경될 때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떨어져서 말씀하신 것처럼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있게 하시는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13절 하반절 말씀을 한번 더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지면요, 이 말씀은요 그냥 있지 않습니다. 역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죽은 자를 살아나게 합니다. 우리가 낙심했을 때 그 낙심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우리가 소망이 없을 때 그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바울은요, 그 증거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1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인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처럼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던 증거가 뭐냐면요, 그들에게 고난이 시작되었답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하나님 말씀을 받았는데, 하나님 말씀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는데 어떻게 고난이 생기나요? 당연히 고난이 있어야 됩니다. 그동안은요, 내 지식과 내 삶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이 섬기고 있었던 우상을 향하여서 그것이 진정한 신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았더니요, 그것이 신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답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랍니다. 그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때부터 그들의 삶 가운데는요, 고난이 시작됩니다. 바울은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 가문의 최고의 학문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알고 났더니요, 내가 지금까지 알았던 모든 학문들을 배설물처럼 여깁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고난이 시작됩니다. 왜요? 예수를 믿었으니까요. 삶이 바뀌었으니까요. 내가 그동안 살던 삶의 모습으로는 이제 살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이 고난이 찾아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 고난이 있으신가요? 예수를 믿고 났더니 나에게 이런 인생의 고난이 있었다고 고백하시나요? 혹시 예수를 믿고 10년이 되고 20년 됐는데 나는 예수 믿은 다음에 아무런 고난도 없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예수를 안 믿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은 내 삶의 방향을 돌이켰다는 겁니다. 그동안 내가 해왔던 습관과 삶의 모든 양식을 버리고 새로운 양식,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고난이 따르지요. 예수를 안 믿는 자들에게 핍박을 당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삶 가운데 어려움이 반드시 생겨야 됩니다. 제가 3개월 전에 다니는 그 병원으로부터 이제 당약을 먹어야 된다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원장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약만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식생활을 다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요, 그날부터 제가 그렇게 사랑하고 좋아하는 빵을 안 먹습니다. 밀가루 음식을 안 좋아하는 음식이 없는데 전혀 밀가루 음식을 안 먹습니다. 우리 교회 국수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데요, 못 먹고 있습니다. 그랬더니요, 몸무게가 한 6kg 정도 빠졌어요. 굉장히 건강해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건강해졌다고 해서요, 지금도 그 빵을 보면 먹고 싶지 않을까요? 아니요. 지금도요, 제과점 앞에만 지나가면 얼마나 큰 유혹인지 모릅니다. 왜요? 제 삶의 습관이 그동안 단 거, 좋아하는 거로 살았습니다. 그런데요, 건강해지려면 이걸 끊어야 되는 거죠. 끊으면 이 모든 것들이 고통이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그동안은 내 삶의 방식으로 살았습니다. 내가 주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살았죠. 그런데 이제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내 삶의 모든 과정에서 고난과 아픔과 눈물이 닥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이 고난은요, 불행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고난이 해석이 안 되면요, 여전히 고난입니다. 나는 왜 이거 못 먹어야 되는 거지? 나는 왜 이거 못 하는 거지? 나는 왜 그렇게 살아야 되나? 그러면 여전히 고난입니다. 그런데 고난이요, 내가 이 고난을 왜 겪어야 되는지를 알게 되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요, 예수를 믿었더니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그동안 섬겼던 그 우상 앞에 무릎 꿇으면 안 되는구나, 이것이 결정되니까요, 고난이 오지만 그 고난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되어야 이 고난이 축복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폭풍이 닥치면요, 모든 새들은 나무나 돌틈에 숨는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숨지 않는 새가 있는데 독수리는 숨지 않는답니다. 독수리는 폭풍이 오면요, 그 폭풍을 이용해서 더 높게 날기 위해서 폭풍 속으로 달려든답니다. 한 번도 높이 올라가지 못했던 그곳까지 올려줄 수 있는 것이 이 폭풍이기 때문에 고난과 폭풍을 두려워하지 않고 폭풍 속으로 달려 들어갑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요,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 폭풍 속으로 달려 들어가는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그 폭풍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폭풍도 잠재우시는 주님이 우리의 주님인 것을 알기 때문에 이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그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고난을 고난으로 보지 않고 고난을 향하여서 피하지 않고 달려드는 겁니다. 바울은 이런 고난을 왜 겪고 있나요? 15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같이 읽죠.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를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형제처럼 여기던 유대인들이요, 바울을 핍박합니다. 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예수를 믿고 나니까요, 그들 동족들이 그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진짜 핍박은요, 어디서 오냐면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옵니다. 명절이 다가오는데요. 명절이 다가오면 가족들을 만나는 게 기쁘기도 한데 때로 그것이 힘이 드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나는 예수를 믿고 내 가족 중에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항상 모이면 힘이 들고 어렵고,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예수 믿었으니까, 나는 우상을 안 섬기니까 당신 나로 같이 할 수 없어. 그것이 예수 믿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셨다면 더 힘들더라도 더 힘들더라도 힘을 다하여서 그 가족들을 섬기셔야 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요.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내 이웃은 내 몸처럼 사랑하시라고 말씀하시고요, 그것이 그리스도인 예수 닮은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요, 우리는 그 형제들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사도 바울을 끊임없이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에 보면 바울은요, 내 동료 유대인들이 구원받는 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무릎 꿇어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명절에 여러분이 만날 그 가족들에게 여러분이 예수의 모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열심히 섬기십시오.
더 먼저 가서 동참하십시오. 내가 제사에 함께 할 수는 없지만 그 음식 만드는 거 먼저 가셔서 예수의 모습으로 섬기십시오. 그래야 그들이 우리를 보고 누구를 볼 수 있냐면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있다면, 신앙 때문에 고민되시다면, 신앙 때문에 함께 모이는 명절이 지금 힘들고 마음에 부담되시다면요, 도망가지 마시고 피하지 마시고 그 폭풍을 향하여 전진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예수의 모습으로 살 수 있을 때에 이 명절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가족을 구원하게 하시는 놀라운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바라볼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들이 고난받는 것을 보니까 안타깝고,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그들을 만나고 싶은데 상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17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17절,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얼마나 그의 마음이 아픈지요. 내가 지금 너희를 떠나 있는 것은 얼굴, 저 얼굴 못 보는 거지 내 마음이 떠난 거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데요. 이 떠났다는 것, 너희를 떠났다는 이 단어의 뜻이요, 좀 특별한 단어입니다. 마치 내 아이를 누가 빼어서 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를 그대로 원어대로 읽으면 이런 뜻입니다. 내가 너희를 볼 때마다 너희를 빼앗긴 것 같아서 내 마음이 아프고 슬프다. 얼마나 힘들었는지요. 그래서 너희에게 가고자 하여서 몇 번을 시도했는데 그러지 못했답니다. 성경은요, 사도 바울에게 육체에 가시가 있다고 말씀하시죠. 그게 어떤 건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어떤 학자들은 안질, 눈이 굉장히 약해서 글씨를 잘 못 읽었다는 학자도 있고, 어떤 학자는요, 바울에게 간질병이 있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더 힘들었겠죠. 설교하다가 픽픽 쓰러지는 겁니다. 거품을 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어떤 질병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육체의 가시가 사라지도록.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나요?
네 은혜가 족하다. 그래서 더 이상 그것에 대해서 간구하지 않았죠. 그래서 오늘 본문도 그런 내용입니다. 내가 너에게 가고자 하는데 사단이 가로막는다. 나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다. 그래서 지금 가지 못하는 이 마음 때문에 너무나 슬프고 너희가 보고 싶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축복하면서 2장을 마칩니다. 19절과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바울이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생각하면 너희는 나한테는 면류관 같은 존재이다. 여러분, 면류관이 뭔가요? 면류관은요, 내가 수고하고 애쓰는 것에 대한 최고의 상급을 면류관이라고 바울은 말하죠. 디모데후서에 보면 마지막에 그가 순교를 앞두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관제와 같이 부어졌으니 죽을 때가 됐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을 내가 안다. 근데 이 면류관은 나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것이다. 믿으시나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향해서 우리는 뛰어가는 사람들이죠. 근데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나의 최고의 면류관이다. 너희를 바라보면 너희는 나에게는 영광이고 기쁨이고 감사이다. 여러분, 교회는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은 사람들의 공동체 이 교회, 왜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교회로 모으셨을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면류관인 것을 고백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모아놓으신 겁니다. 세상은요, 나를 위해서 삽니다. 내 욕심, 내 욕망, 내가 높아지는 것, 내가 더 많이 갖는 것, 내가 힘을 갖는 것, 그것을 위해 살아가지 옆에 있는 너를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내가 아니라 너를 위해 살아가는 겁니다. 이 고백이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내가 아니라 당신 때문에 내가 살고, 당신을 돕는 것이 기쁨이 되고, 당신이 잘 되는 걸 보니까 내가 영광이 되고 당신이 내 면류관이 됩니다. 옛날 선전에 이런 선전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나 모르겠어요. 이 소리도 아닙니다. 아시는군요. 이 소리도 아닙니다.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용각산은 왜 소리가 안 날까요? 고운 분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가 나는 것은 용각산이 아니라고 선전했던 광고를 기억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 안에서 소리가 나냐면요, 내 안에 알갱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알갱이가 있으니까요, 자꾸 소리가 나는 겁니다. 옆 사람을 축복하고 싶은데 자꾸만 마음속에 있는 알갱이가 자꾸 소리를 내는 겁니다. 소리가 안 나려면 어떻게 되나요? 예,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는데요. 그러면 내 속에 있는 이 알갱이들이 잘게 부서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중에서 소제라는 제사가 있습니다. 번제와 똑같은 제사입니다. 온전히 태워서 하나님께만 드리는 제사인데요, 이 소제는 제목이 동물이 아니라 곡물을 빻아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곡물을 어떻게 빻냐면요, 아주 곱게 그 곡물을 빻으면서 무엇을 생각하냐면, 하나님, 내 죄가 얼마나 굵고 힘이 드는지, 내 속에서 얼마나 소리를 내는지, 내가 얼마나 소리나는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를 당신에게 드립니다. 나를 곱게 갈아서 내 이 소리나는 것들, 세상을 향해서 불만하는 것들, 세상을 향해서 욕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을 제하여 주시고 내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이 소제를 드림으로 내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게 소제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말씀이 왜 우리에게 그대로 열매 맺지 못하냐면요, 우리의 마음이 길가 같은 단단한 마음이 돼서 무엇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는지 내 마음이 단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도, 옆에 있는 사람이 함께 섬기고 있어도 이 단단해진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 떨어지지 못하는 겁니다. 내 속에 돌짝이 가득합니다. 내 욕심, 내 철학, 내가 했던 방법들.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도 내 방법 때문에 말씀이 새롭게 열매 맺지를 못하지요. 상처 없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그런데 지금은요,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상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만 벌어지면 그냥 벌떼처럼 달려듭니다. 예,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예, 이 상처가 있으면요, 이 가시덩굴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우리에게 열매 맺지를 못합니다. 어떻게 되나요? 기경돼야 됩니다. 이 상처에 돌도 빠져나가고, 그리고 단단했던 마음에 성령께서 단비를 허락해 주시고, 내 마음의 상처에 가시덤불도 제해져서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서 거기에서 30배, 60배, 100배의 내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놀라우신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 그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향해 달려갑니다. 나의 옆에 있는 사람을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 그들을 향해서 당신 때문에 내가 살아갑니다. 당신이 나의 면류관입니다. 당신을 보면 내가 기쁘고 당신을 보면 내가 영광을 얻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대흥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